마약 검거자 숫자가 이제 이만 명 넘었거든요. 전문가들은 보통 검거자의 백 배가 마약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데, 정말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십 대 마약 사범의 숫자가 오십 배가 증가했어요. 코케인, 뭐 아편 이런 것들이 구산업이라고 하면 신산업이 있어요.
예, 예.
화학물질 또는 의료형 마약, 환자한테만 써야 되는데 일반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쓰고 있는 것까지 포함하면 무시무시한 숫자로 불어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 예, 예.
이 마약이 점점 점점 치료가 안 되고 점점 숨어 들어가게 되면 돌아서 내 가족, 내 아들, 딸, 내 손자, 손녀에게 그 전염병이 옮겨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사실 어렸을 때 좋아하는 친구가 뭐 해봐 그러면 그냥 하잖아요.
거의 따라하게 되죠.
제가 유학 갔을 때도 미국의 기숙사 안에서는 마리화나 피는 거 안 피면 아주 범생이 뭐 너드 같은 놈 이러면서 이랬잖아요.
예. 음. 예.
그 결과가 지금 십일만 명이 죽게 되는 결과를 난 거예요. 우리도 지금 이 상태로 가면 마약의 폐해가 우리 젊은이들한테 펼쳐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마약하는 사람들을 잘 감싸서 치료하는 일이 나의 가족을 지키는 일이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겁니다.
예. 음.
처음엔 감춰서 안에서 해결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아, 예.
근데 그게 안 돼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단 안 하는 게 장땡, 그래서 예방교육이 필요하다. 그것도 어렸을 때부터 밥상머리 교육으로.
음.
그리고 부모님도 교육받아야 된다. 두 번째는 전문가들과 상의해야 되고요.
음흠.
여기서 꼭 아셔야 될 거는 내 아들이 마약을 해서 했어요. 그러면 병원에 가면 이거 그러면 얘 일단 치료는 받지만 감옥 가는 거 아니야?
아, 예, 예.
라는 걱정을 당연히 하잖아요.
당연히 있겠죠, 예.
지금은 법이 바뀌었습니다. 치료받는 거는 의사 선생님들이 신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전문가하고 상의하시고 은구로 연락을 주시거나 또는 마약퇴치운동본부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또 검색해보면 이 마약을 치료하는 병원들이 몇 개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냥 거기로 가세요.
아, 그래요? 전문 병원이 있군요.
가세요. 별로 없지만 있는데 혼자 끙끙거려서는 해결이 안 된다.
예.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아들, 딸 감옥으로 보내지 않는다. 그걸 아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치료할 사람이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에 마약 전문 치료하시는 선생님이 한 열 명 정도밖에 안 되세요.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은 많으신데 마약을 전공하진 않으세요. 근데 마약은 정말 독특하거든요.
정신과에서도.
그래서 마약과 관련된 전공의들이 나올 수 있는 제도적인 뒷받침, 그리고 뭐 군의관 제도 같은 것도 만약에 마약 전공을 하게 되면 특별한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의사 선생님 없으니까 병원도 없고 사실은 무방비 상태예요.
예. 예.
치료할 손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되고 있어요. 아, 이거 빨리 지금이라도 시작해야 되는데 국가가 좀 나서서 좀 좋겠다 이런 생각하죠.
열 분밖에 안 된다는 거는 정말 충격입니다. 전문가가.
그분들도 이제 점점 연세를 드시겠죠.
아, 당연히 그렇겠죠. <laughs> 예.
<laughs> 근데 누가 어, 안 하면 아우, 전 걱정이에요.
저희 아들도 지금은 감옥에 있으니까 마약을 끊은 상태고, 나와서도 저하고 같이 이런 은구 활동을, 마약 치유 운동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상담 심리학 이런 거 배워가지고 마약 치유를 도와주는 일을 하고 싶다고 하고, 마약 해본 사람이, 그리고 너무나 그것 때문에 터무니없는 행동을 했던 걸 다 아는 사람이 마약을 끊고 정말 훌륭한 일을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게 바로 마약의 위험성과 마약 치유의 중요성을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저는 저희 아들 같은 사람들이 마약에서 벗어나서 마약과의 전쟁에 우뚝 서면 그들이 바로 전사다.
진짜 전사다.
네. 안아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감옥에 있어서 마-, 예, 이렇게 벽이 있어요.
예, 보기만 했지. 예.
안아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안아주고 싶고, 나오면 그냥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어요. 옛날에 보내지 못했던 그 시간을 보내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안아주고.
내년에는 그래서 저기 계획인데 저기 몽골에 가서 그냥, 그냥 쪼랑말 타고 한 며칠
예. 그냥 달리는 거죠.
달리는 거 그런 거, 예, 그러면서 텐트 치고 자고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초원을 보면서. 하...
음.